교통신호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화재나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긴급 출동 차량을 최우선으로 교통신호를 통제하는 것인데 시범 운영을 거쳐 오는 팔월부터 전면 시행할 예정입니다. 김기수 기자입니다.
소방서에 화재 긴급 출동 지령이 내려집니다. 소방대원들이 차량에 탑승하고 신속하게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지금 현재 호암동 쪽 주택화재 발생하여 출동하고 있으니 금릉초 사거리 및 호암 사거리까지 이 번 노선 교통신호 제어 바람 이상.
소방차가 교차로에 진입하자 출동 노선을 따라 신호등이 초록불로 바뀌고 막힘없이 통과합니다. 현장에 보다 신속하게 도착하기 위해 도입한 우선 교통신호 시스템입니다.
긴급 차량도 신호가 연동되지 않으면 교차로나 횡단보도에서 많은 차량들이 정체되고 또한 사고 위험도 아주 높아 긴급 출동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선 교통신호 시스템은 긴급 차량을 제외한 교차로 내 모든 차량을 통제합니다. 재난 상황 발생 시 골든타임 확보는 물론 교차로 내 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청주에 이어 도내 두 번째로 충주에 도입했는데 도심 지역 십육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이 대상입니다.
충원대로, 구건대로, 금봉대로 등 다섯 개 구간 오십구 개 교차로를 대상으로 운영 예정이며 향후 그 현장 도착률 그 단축이라든지 신호제 성과 분석을 통해서 확대 운영할 예정입니다.
우선 교통신호 시스템을 도입한 청주권은 화재 출동 사 분 이십이 초, 구급 출동 오 분 오십일 초가 단축됐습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